개딩주. 어.
방에 미피.
어.
그래서 그냥 뭔가 여길 질주하고.
여기도 미피.
내 가방에 미피 찍어줘. 싫어.
너네도 미피 찍었어.
엠이피도 찍었어?
어? 저, 우와, 키우시는 거예요? 어, 씨발. <laughs> 에이씨. 에이씨. 다시, 다시.
네.
아, 에이씨. <laughs> 안 돌아보는 거 봐.
봐봐.
둘, 셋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말씀 좀 여쭐게요. 대학생이.
안녕하세요. 제가 이거 주웠는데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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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제 떨어졌지?
프락스 유학파 출신입니다.
유학파. 아니, 쉽지 않네. 미피.
심해?
왜 저러지? 안 가져와. 가져갈 생각도 안 했어. 누가 다 너 같은 줄 알아?
나 이거 못생겨서 안 가지고 싶어.
맞아.
야, 뭐, 야, 뭐, 야, 야, 안 못생겼다.
콧구멍이 눈인, 눈보다 더 커, 얘가. <laughs> 야, 눈보다 콧구멍이 큰 돼지가 어딨냐?
색깔이.
어, 씨, 불쌍해. 영상인데?
저희 하나씩 먹을까요?
어, 뭐야. 좋다. 약간 그 구에선 스키 타는 자세로 자르고 계시네.
이게 어떻게 구혜선 스키 타는 자세예요.
그 김잔디 스키 타는 줄 몰라? 아이고, 저건 조롱인데.
구혜선님 죄송합니다.
죄송한데 수민스님은 저희 둘한테 출연료를 좀 주셔야 해요.
그니까.
비중이 우리가 훨씬 많아.
왜 이렇게 그 본인 얼굴보다 우리가 더 많이 나오고 있어.
우리 팔아서 성공하려고.
이거 소리 없애야겠다. 이거 할 거야? 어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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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한 거야?
아, 정당해. 일해라, 일.
제가 똥포 발라드릴게요.
분배해라.
응? 아, 발 떨어진다. 나 손가락 떨어질 것 같아. <laughs>
이거, 이거 커플링 걸어야 돼. 이만큼밖에 안 주셨어.
용량은 맞을 수 있잖아요. 혼자 세팅하고.
어떻게 가릴까요? 그냥 네 등분으로 다 가릴까요?
그래, 그래, 그래.
잘, 잘 나누신다.
맞아. 보세요.
할 거야?